네, 바로 네, 3부 시작하겠습니다. 지난 이야기. 아, 끝나기 전에, 예, 2부가 끝나기 전에 하리가 죽었어요. 두돌형한테.
아, 죽어버렸죠.
예, 디아블 잠바로 그냥 맞으셨습니다. 와, 진짜 세.
잠바키!
근데 그게 진짜 세. 다이아갑바 하나 입고 맞으면은, 다이아갑바 맞으면은 내가 알기로는 열대 칸 넘게 달아.
찢어질 정도입니까?
하리가 아까 개피였으니까, 좀 두돌이 형이다.
아! 두돌님 죽이죠. 진짜 두돌님 죽여야 돼요.
진짜 죽여야 될 것 같아.
어디죠? 어디죠? 어디죠?
나 지금 찾았어. 라이거!
병원이다, 병원, 병원, 병원.
잡아봐. 야, 두돌이 형 일로 와!
갑시다.
들어와! 지금 뭐 하는 거야? 네, 병원. 마인고 이제 오른쪽에 맥도날드.
가고 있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지금 켄지다, 켄지.
켄지님을 죽일까요? 아니야, 아니야. 켄지님 두고.
얘 누구야? 이파리 너. 아, 켄지는 섣불리 공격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아.
일단 두돌님을 죽입시다.
뭐?
두돌님이 템이 많아요, 오늘.
두돌 맞아.
두돌님 오늘 템이 많기 때문에 저희가 죽여야 돼요.
어디 갔어? 일단 빨리 위치 파악 좀 해봐.
여기 지금 맥도날드 앞에. 나 쫓아온다, 나 쫓아온다, 나 쫓아온다, 나 쫓.
또 떴어?
예.
간다, 내가 간다. 야타노. 야, 비레신 좋구요. 아! 오! 오, 뭐야? 누구 능력이야? 오.
나 살려줘, 살려줘!
포트리스 장인! 포트리스 장인! 야, 왜 능력 안 나가? 포트리스 장인! 왜 능력, 아, 뭐야!
아! 아!
뭐해, 이 멍청아! 뭐야, 이파리 죽었어, 켄지한테. 이 뭐야? 잠깐만, 켄지 이거. 켄지 나의 먹잇감을 가로채? 켄지님?
아, 여보세요.
아니, 8일 제끼셨네요?
아, 뭐 제낄만 하니까 제끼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근데 저의 먹잇감인 건 알고 제끼신 건지 모르겠네요!
아, 돈 많아, 나도 많아.
예?
아, 잠깐만, 잠깐만, 내가 검 줄게, 검 드릴게, 검 드릴게.
뭔데?
뭐 원하시나?
센 거.
아, 저 뭐 화도문 일자 있고요. 뭐 쿠마 있고요. 뭐 엔테이 있습니다.
엔테이는 왜 있어요?
엔테이 아까 제가 누구 죽였더라? 영원이를 죽이면서
아, 술법 익히셨습니까?
네, 술법 익혔습니다. 아,
아, 이거. 일단 그럼 일로 오십시오. 뭐, 화둔 하나 준다니까 뭐. 약간 솔깃하네요.
또 오늘 또 두돌이가, 방금 보셨습니까? 여기 지금?
뭐야, 이거 아마테라스 뭐야?
아마테라스 지금 보셨습니까? 두돌이를 먼저 제껴야
누가 쓰는 거야? 누가 쓰는 거야? 누가 쓰는 거야?
오늘 두돌이가 아마테라스.
상대 아니었어?
두돌이랑 나랑 같이 죽였거든. 그래서 우리가 쇼부 봐가지고 능력을 둘에 갈랐어.
아, 그럼 저쪽에 지금 아마테라스 가지고 있는 거야?
어어.
이런 젠장! 하, 일단 알았어. 내가 상자를 만들 테니 여기다 넣어줘.
아, 오케이, 오케이.
입금은 똑바로 하는 게 좋을 거야.
아, 그럼 당연하지. 잠깐만.
어?
내가 여기에다가 상자를 깔아주면은
왜?
능력을 넣을 테니까 좀 멀리 있어, 멀리. 우리의 딱 위치 있잖아. 우리의 딱 거리.
아니, 뭐 지금 죽여서 가져가도 되는데.
죄송합니다. 알겠습니다. 제가 좀 나댔네요.
미나토가 화둔을 습득하셨습니다. <laughs> 두 개나 있으세요?
저는 바로 가볼게요. 아, 그거요. 그거 뭐지? 쿨 타임 그거 잘 생각하셔가지고 쓰시라고.
상관없습니다. 저 하나로 쓸게요.
네, 알겠습니다.
좋았어. 아니, 뭐 켄지님? 뭐 한번 살려드릴 테니까 제가 볼 수 없는 먼 곳으로 도망가십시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한테 꽁무니 보이시면은 제일 먼저 죽일 겁니다.
아, 감사합니다.
1분 드리겠습니다. 아니, 어디서 우리 지금 쳐다보고 있는 것 같은데
아, 아하. 아니 조심해. 당신 불꽃 조심하라고.
뭘 조심해 내가.
아,
조심할 거 없는데요?
그대 제삿날이야. 아,
저기 있네?
보이지? 아, 거리도 안 나는 거 가지고 뭐.
오, 뭐야. 뭐야!
어, 자네 보이나?
이거
아이고 조심하라고. 그러니까
절 도발하지 않는 게 좋을 텐데요.
그 능력 가지고 뭐. 아,
뭐 그 능력 가지고요?
이제 순간이동 필요 없습니다. 아, 오면 그냥 화련정장 날릴 겁니다.
날리세요.
조심하세요. 그쪽 오늘 제삿날입니다. 아, 오늘 제가 정말 진지하게 오늘 애들을 다 죽였기 때문에 그쪽도 뭐 못 죽이란 거 없습니다.
아, 자, 그쪽
어허, 저한테 올라고? 어서 그런 느림보 달팽이 같은 실력으로. <laughs>
까불고 있어.
어허.
자, 뭐 잠깐만.
자네 까불고 있는 건 자네야. 어허.
일로와, 일로와. 너 어딨어? 어딨어?
어허.
하이햇!
아유, 뭐 능력 별로 달지도 않는구만.
그래? 그럼 한 대 더 맞아? 풍둔?
아니 이분 오늘 왜 이러실까? 오늘 나한테 너무 격하게 대하시는데 오늘?
아니 왜? 난 이것만 써서 죽일 수 있을 것 같은데? 한번 붙어볼까?
<laughs> 아니 뭐 지금 붙는 거 좀 뭐하고.
뭘 뭐해? 쪼셨네?
아니 오늘
아이고, 다 죽었어, 다 죽었어.
<laughs>
뭐야, 붙어지 뭐. 전 뭐 그것도 전 겁쟁이랑 배틀하기 싫습니다. 예.
아니 뭐 나한테 지금 도발한 건가?
아,
지금 이 세계는 배틀로얄이야. 혼자 살아남는 거야. 마지막 한 명이 살아남아야지 지금 이기는 건데 지금 뭐 이쪽 도발에 순순히 응할 순 없고 내가 뭐 제안 하나 걸어주지.
뭔데?
내가 또 화란 전장에다 아마테라스가 있는데 어때, 켄지를 잡아볼 마음이 있는가?
아, 켄지 내가 이미 풀어줬어.
내가
나한테 능력 하나 줘서 풀어줬는데?
내가 서포트 해줄게. 그거 다 먹어버리면 되잖아. 그쪽 아이템 그쪽이 다 먹으면 되잖아요.
근데 내가 켄지를 보면은 죽이는 거고. 뭐야, 터진 소리 들리는데?
어허, 어디서 터지지?
지금 나 때린 거 아니지 지금?
아, 나 아무것도 안 했어요. 켄지가 있구만. 켄지 지금 파란색 투구에 있구만.
아, 어딨어 지금 형은?
나도 뭐 그 근처에 있어.
네 근처에 있다고? 내가 어디 있는지 알고.
아니 뭐 그냥 그 근처에 있다고.
아, 이거 상당히 월보를,
아, 나 월보침 잘 안 쓰고 있는데 그냥 나무에서 그냥 가만히 있습니다. 나무 타면서 그냥
예. 예? 나무요? 나무 저기밖에 없을 텐데.
나무를 잘 타고 있습니다 그냥.
아, 여기 있으셨구나. 내 옆에 있었네요.
아니 이분 어떻게 찾았어? 아니,
<laughs> 내 옆에 있었는데?
지금 뭐 하는 거야?
뭘 뭐 하는 거야?
지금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기는?
어?
얼마 안 다네? 내가 더 달겠는데? 일로 와.
있어봐. 고기 줄게, 고기 줄게. 그럼 고기 줄게.
말 한번 잘 하셔야 될 겁니다.
고기 줄게, 고기 줄게. 나 고기 진짜 엄청 많거든.
근데
아니 고기 준다니까? 아니 고기 준다고. 아니 사람이 아니
주세요, 주세요, 주세요. 그거 먼저 주세요. 선입금 받겠습니다.
살려줄 겁니까?
예, 선입금 받을게요.
아, 오케이, 오케이.
자, 몇 개 있으신데요?
그러면 몇 개 드리면 됩니까? 저요? 5개요.
5개요? 5개 주세요.
좋습니다.
이게 그 명물 고기인가?
아, 체력 많이 차지. 어허, 뭐 하는 거야 지금? 나 능력 줬는데 지금 뭐 하는 거야? 고기 줬는데 지금. 아니 고기 줬는데 지금 뭐 하는 거지? 자네 지금 뭐 하는 거야 지금?
고기 줬으면 뭐. 어, 엄청 많이 나는구만.
어? 어?
뭐야, 뭐야, 뭐야.
어? 자네 지금 아주 실수하는 거야.
뭘? 실수하든 말든 그쪽만 죽이면 아마테라스는 내 거 아닌가?
아마테라스. 아마 오늘 당신 나 못 죽여. 나 오늘 진짜게 할 거거든.
뭐 근데 월보를 언제부터 그렇게 개념 없이 쓰셨죠?
오늘 당신 제삿날입니다.
어이가 없구만.
아니 뭐 하시죠? 왜 그 올라오시라고 하시죠?
어!
어허.
어! 어!
올라올라 하지 마 자네. 오늘 아 아니 아, 지금 나랑 일기토 하자는 겁니까?
아, 내려오세요, 여기 토면은.
아 오케이? 감? 아니 피도 없는 분이 지금 나한테 왜 그러시지? 지금 자네 선택 잘해야 될 거야.
뭐야? 물려있구나.
자네 선택 잘하라고 지금. 어떻게 될까 지금?
그쪽이나 잘하십시오. 어디 있으신데요?
아 여기 있네. 하하. 아유 가볍구만.
들어와, 들어와.
야!
오호! 어!
어!
야! 뭐, 어디까지 떨어져? 오! 오!
만 가벼워.
완전 밑으로 내려가네.
말 잘해야 될 거야 오늘. 아니 피도 없으신 분이 말 잘해야 돼 지금. 어? 어?
아니, 저 고기 많은데요?
어? 뭐지? 어?
어어어!
어?
나 어디까지 내려갔어? 나 피 없어!
아니 이분들 왜 도망가지? 아니 사장님 일로 오세요.
뭐야, 뭐야.
어?
켄지!
아 일로 와.
잠시만.
<laughs> 아니 자네 협상할 거야?
켄지를 죽이는 게 어떨까요? 켄지를 죽이는 게 어떨까요? 저기 켄지 있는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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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켄지.
켄지! 아!
켄지, 켄지, 켄지.
켄지 켄지! 어? 켄지! 켄지! 아!
너나 죽어! 잠깐만, 어디 갔어? 오, 야, 뭐야, 켄지 제꼈어?
좋아 좋아. 아, 켄지 잡았어.
야, 대박이네. 대박이야!
아! 뭐 하는 거죠? 아니 지금 아니 이분 뭐죠? 아니 당황스러워서 말이 안 나오네요. 아니 뭐 하는 거죠? 난 자네를 도와줬는데 말이야 지금. 자네를 도와줬는데.
영혼은, 귀신은 물러가라. 오이!
감히 나를 건드려. 아, 방어 좀 갈아입어볼까? 아, 저기 방어 사냥을 끝낸 강아지는 죽인다 상디삼. <laughs> 아, 이거 신이 오늘따라 쪼크를 좀 잘 치시네요. 예. 쪼크 찌리고요. 아, 갑옷 내 옷 없네. 어쩐지 능력 잘 맞더라 데미지가. 뭐야, 야. <laughs> 내가 이겼냐? 야, 뭐야, 다 죽은 거야? 다 죽음? <laughs> 내가 다 죽였다! 죽이고 나니까 다 죽였어. <laughs> 아, 개웃기네. <laughs> 다 죽였어. <laughs>
하하하하하.
아, 개웃기네.
와우.
오늘 진짜 사이 잡는 날이었는데, 아.
아니, 켄지님 푸사가 왜 그러시죠? 못 물고 했는.
<laughs> 오늘 캔디님 오늘 많이 슬픈가 본데.
많이 좀 슬프신가 봐요.
아, 내가 오늘 솔직히 저러고 먹었을 때까지만 해도 내가 이기는 줄 알았다.
<laughs> 아, 너무 자만하는구만.
아.
나한테 아까 엔테이를 준 게 아주 피가 됐지.
<laughs> 아, 그때는 꼭 살았어야 됐어.
아, 진짜.
근데 아까 내가 두돌령 형이 잡은 줄 알아가지고 내가 너 나 죽어!
아.
이랬는데 형이 죽은 거예요. <laughs> 내가 두돌령적으로 엔테이랑 저거 다 날렸거든, 화둔이랑.
아니, 나 그때 피가 없었는데. 하.
그러니까 내가 그거 때려서 피 없어진 거야, 엄청.
그니까, 아니, 그 정빵 맞아가지고 진짜 피 엄청 달았네. <laughs>
자, 일단 네. 마지막에 끝날지도 몰랐어요. 제가 다 죽여버렸네요.
오늘 이분 무상 찍었네, 오늘. <laughs>
와, 오늘 진짜 처음 제 말씀대로 완전한 무쌍을 제대로 찍었습니다, 이거. 아, 아마테라스 쓰고 싶었는데 아마테라스 결국에는 먹기만 하고 못 썼네.
아니, 뭐.
지금이라도 써야겠다.
<laughs> 재밌었다, 아마테라스. 아, 재밌네.
하이!
아이, 타잉님 언제 죽여. <laughs>
<laughs>
근데 나 아까, 아, 나 아니야.
타잉님 한번 죽여보고 싶다, 진짜, 제발.
나 아까 근데 유타랑 두돌령한테 죽을 뻔했어. 아까
아깝다.
지나가다가도 한번 죽을 뻔하고.
야타노 카가미 안 썼으면 나 진짜, 진짜 죽을 뻔했어. 자, 네, 일단 네, 이렇게 해서 예, 마지막에 나선환으로 두돌님의 머리를 찢음으로써 저의 승리가 됐네요.
아깝다. 아, 진짜 다음 기대하세요, 오늘 사장님.
아,
아이고.
라센간 좋습니다. 마지막에 또 화둔까지 얻어가지고 이거 아주. <laughs> 자, 일단 이렇게 해서 네, 오늘 나루토 모드 콜라보, 네, 원피스 능력 랜덤 능력 배틀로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유튜브 보신 분들 좋아요 구독 좀 부탁드리고요. 오늘 같이 해주신 멤버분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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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마테라스 빠생.
맛있습니다.
<laughs>
아!